사진은 방탄소년단 공식 트위터 방탄소년단 제이홉이 멤버 뷔의 반려견과 함께한 일상을 공개했다. 제이홉은 21일 방탄소년단 공식 트위터를 통해 호비와 탄이라는 문구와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 속 제이홉은 뷔의 반려견 연탄이를 끌어안은 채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다. 이와는 반대로 연탄이는 허공을 응시해 웃음을 자아낸다. 한편 방탄소년단은 지난달 발표 한 Love Yourself, Tear로 빌보드 200 차트 1위를 차지했다. 타이틀곡 Fake Love는 빌보드 핫100 차트에 4주째 진입해 명실상부한 글로벌 아이돌임을 인증했다. 김은유 기자 sestar@sedaily.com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.